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 야채 한가득 바구니야. 아, 네네. 오늘은 요렇게 어, 바구니를 떠볼 건데요. 어, 지금 여기 어, 그 뭐냐 어, 이런 바구니는 떠가지고 그 뭐냐 코, 어, 이렇게 야채를 담아서 디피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실바구니나 아이들 장난감 바구니 같은 걸로 써도 좋겠죠? 네, 아무튼 그래서 어, 바로 시작을 해볼 거고요. 어, 영상에서 사, 사용할 코바늘은 음, 십 호, 십 호예요. 네, 그럼 코바늘 십 호로 해서 어, 시작을 할 거고, 자, 실은 요렇게 어, 요 정도 실을 두 겹, 두 겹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친구들 잠깐 치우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어, 먼저 어, 시작은 항상 하듯이 이렇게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해서 초코를 만들어주고, 일단 기본적으로 밑바닥은 짧은 뜨기, 짧은 뜨기 원형 패턴으로 쭉 돌릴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매직 링에서 초코를 만들어주고, 여기 사슬 하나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매직 링 자리에다가 어, 짧은 뜨기를 어, 여섯 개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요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매직 링에 남아있는 이 실은 타이트하게 당겨서 오므려주고, 자, 그 다음에는 기둥 없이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어, 그 다음 층으로 넘어갈 건데, 이번 층은 짧은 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한 바퀴를 돌릴 거예요. 자, 보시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되냐면은, 자, 여기 있잖아요. 지금 바늘에 달린 여기 아래 코부터 역순으로 해석하면 쉽거든요. 혹시나 어딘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근데 이게 헷갈릴 때는 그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바늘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요렇게 여기다가 여기서부터 한 코에 짧은 뜨기 두 개씩, 자, 이렇게 해서 짧은 뜨기를 하나, 둘, 한 번 했죠. 자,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총 여섯 세트를 또 한 바퀴를 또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여섯. 자, 이렇게 해서 한 코에 두 개씩 여섯 세트를 해줬으면 이번 층은 하나 하고 둘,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하나 둘 패턴을 총 여섯 세트를 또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짧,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다음 코에다가 둘, 이렇게. 그 다음에 또다시 하나 하고 다음 코에다가 둘 해서 음, 또 마저 한 바퀴를 쭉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하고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을 여섯 세트를 또 해줬어요. 그럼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패턴을 또 여섯 번을 돌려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하나 하고 다음 코에다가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또다시 하나 하나 하고 여기다 둘, 코늘림이죠. 자, 이렇게 해서 또 마저 어, 여섯 세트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둘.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번 층 오 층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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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러니까 일, 이, 삼, 둘 패턴으로 쭉 또 한 바퀴 여섯 세트를 돌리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세 칸 앞으로 온 다음에 여기다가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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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패턴으로 쭉 한 바퀴를 또 마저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하나, 마지막 둘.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어, 이제 육 층 할 차례죠. 육 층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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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 패턴으로, 아이고, 아이고 잘못 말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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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둘, 이 패턴을 한 바퀴 또 쭉 여섯 세트를 돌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자, 일, 이, 삼, 사, 사 이렇게 네 칸 온 다음에 다음 코에 둘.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둘 패턴으로 어, 한 바퀴를 또 쭉 마저 돌려주겠습니다. 여섯 세트. 이, 마지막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했으면 지금 이제 육 층을 올렸잖아요. 보시면 계속 같은 자리를 이렇게 늘리기 때문에 보시면 육각형이 돼요. 음, 근데 지금 이거 보면 면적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슬슬 지금부터 어, 각진 거를 약간 둥글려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시작점을 이렇게 어, 마킹을 해놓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요 자리에 늘렸으면 지금부터는 이제 이 사이, 어, 각진 곳 말고 사이사이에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칠 층 이제 시작할 건데, 일단은 짧은뜨기 두 코를 이동할 거예요. 하나, 둘, 요렇게 두 코를 이동하고 여기 세 번째 코부터 어, 이제부터 이제 일단은 한 두 코를 이동한 다음에, 자, 이 다음 코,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두 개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일단은 그러니까 하나, 둘, 아이고 설명이 꼬이네. 그 다음에는 하나씩 다섯 번 하고 코늘림을 다섯 세트를 더 해줄 거예요. 지금 한 번 늘렸기 때문에 한 바퀴에 여섯 번씩 늘리거든요. 한 번 늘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씩 다섯 번 하고 늘리, 코늘림을 다섯 세트를 더 해주는 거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음에 여기 코늘림 하나, 둘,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저 어, 다섯 개 하고 코늘림, 다섯 개 하고 코늘림 또 마저 쭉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둘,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어, 마지막 둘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원위치 여기 표시해 놓은 마킹해 놓은 자리까지 오는 거죠. 짧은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왔으면 어, 칠 층도 완료. 그러면 이번 층은 다시 음, 기존에 늘렸던 요 자리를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나씩, 그러니까 짧은뜨기 하나씩 여섯 번 한 다음에 코늘림을 여섯 세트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번, 여섯 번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코늘림 하나, 둘, 요렇게. 자, 짧은뜨기 여섯 개 하고 코늘림 여섯 세트를 또 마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그래서 여기까지 마지막 둘. 자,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어, 이번에는 이제 구 층 할 차례잖아요. 이번 층은 일단은 짧은뜨기를 세 개, 한 칸씩 세 개, 하나, 둘, 셋 하고 코늘림 하나, 둘. 자, 셋 하고 코늘림 한 다음에 어, 이제 나머지는 하나씩 일곱 번 한 다음에 코늘림을 또 이제 다섯 세트를 더 해주면 돼. 쭉 마저 한 바퀴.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다음에 코늘림 하나, 둘. 자, 요렇게 일곱하고 코늘림 해서 또 이제 마저 쭉 한 바퀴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마지막 코늘림을 해주고, 그러면 이제 어, 여기까지 어, 마킹했던 자리 위까지 올라와야죠. 그러니까 짧은뜨기를 네 개, 하나, 둘, 셋 하고 넷, 네 개 여기까지 했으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여기 마킹한 거는 이렇게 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어, 구 층 했고 십 층 할 차례잖아요. 십 층은 음, 자, 지금부터 짧은뜨기를 하나씩 여덟 개를 해준 다음에 코늘림을 또 여섯 세트에서 또 한 바퀴를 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고 여덟, 여덟 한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하나, 둘. 자, 이렇게 여덟 하고 코늘림을 쭉 한 바퀴 돌려줄게요. 또 여기서부터 하나, 자, 여기까지 해서 코늘림 해주면은 음, 십일 층 완료 했으면은 이번 층은, 아, 잠깐 진행하기에 당, 진행하기 전에 보시면 이제 아까 전에 각졌던 게 많이 완만해진 게 보이시죠? 이제 거의 원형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그거 원래 그러니까 보통 짧은뜨기로 여섯 번씩 이렇게 늘려주는데, 그러니까 계속 같은 자리에 늘리면 각이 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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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늘렸었으면 그러면 늘렸던 거에 사이, 사이, 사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늘려주면 되는데, 음, 너무, 그러니까 적당히 크게 뜰 때는, 그러니까 너무 시작 전부터 그렇게 뭐랄까 쪼개져 주면은 뜨면서 엄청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어느 정도는 그냥 육각형으로 뜬 다음에 그 뒤에 지금 하는 것처럼 사이사이 한 번씩 늘려줘도 거의 원형으로 나오니까요. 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십일 층은 일단은 짧은뜨기를 네 개 하고 코늘림을 한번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하고 넷 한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자, 네 개 하고 코늘림 한 다음에 이번에는 짧은뜨기 여덟 개 하고 코늘림을 다섯 세트를 더해서 이제 쭉 또 마저 한 바퀴를 돌려줄 건 거죠. 자, 그러면은 여덟 개 하고 코늘림 한 바퀴를 또 마저 돌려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홉 개 하고 코늘림. 짧은뜨기를 아홉 개 하고 코늘림을 다섯 세트 마저 한 바퀴를 돌려주겠습니다. 시, 자, 이렇게 마지막 코늘림 했으면 이제 또 이제 처음 시작했던 요 자리까지 가야죠. 그러면 이제 짧은뜨기를 다섯 칸을 또 이동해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섯. 여기까지 했으면 또 쓱 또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한 칸 또 이렇게 위, 위로 올려주고, 그러면 이제 십이 층이죠. 어, 이번 층은 짧은뜨기를 하나씩 열 번, 어, 하나씩 열 번 해준 다음에 코늘림을 또 여섯 세트를 해줄 건 거죠. 그러니까 자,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열. 열 번 한 다음에 여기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쭉 열 번 하고 코늘림 마저 쭉 한 바퀴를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늘림 했으면 이제 십삼 층 진행할 차례죠. 십삼 층은 또 역시 사이에 늘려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어, 짧은뜨기로 다섯 칸 이동한 다음에 코늘림을 한번 해줄 거예요. 이, 삼, 사, 오 하고 다섯 칸 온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하나, 둘 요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어, 나머지는 하나씩 열한 번 한 다음에 코늘림을 쭉 또 마저 한 바퀴 어, 여기까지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세트를 더 해줘야겠죠. 자, 짧은뜨기 열한 개 하고 코늘림을 다섯 세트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자, 마지막 코늘림 해주고, 자, 이렇게 마지막 코늘림 한 다음에 이제 음, 짧은뜨기를 여섯 칸 이동해줘서 여기 처음 시작했던 자리까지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해서 어, 십삼 층 완료. 요것도 여기 바늘 아래 넘겨주고, 자, 그러면 이제 십사 층은 이번엔 짧은뜨기를 열두 개, 어, 하나씩 열두 개 한 다음에 코늘림, 어, 코늘림을 또 이제 여섯 세트를 해줄 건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고 열둘, 열둘 여기까지. 열둘 한 다음에 이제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하나, 둘 이렇게 열둘하고 코늘림을 또 이제 마저 한 바퀴 쭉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코늘림 했으면 이제 십사 층 할 차례죠. 십사 층은 일단은, 어, 일단은 짧은뜨기를 여섯 칸 이동해주고 코늘림을 한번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칸 이동한 다음에 다음 코에 코늘림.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어, 짧은뜨기를 하나씩, 어, 열세 번, 어, 열세 번 해준 다음에 코늘림 해서 다섯 세트를 더 해줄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짧은뜨기를 하나씩 열세 번 하고 코늘림에서 쭉 해서 여기까지 또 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자, 여기가 마지막 코늘림 자리거든요. 자, 제가 요 마지막 코늘림 자리가 여기긴 한데, 음, 이번 이 자리에서 코늘림을 하지 않고 그냥 쭉 진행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코늘림을 하면은, 어, 십오 층, 이제 코늘림은 십오 층이 마지막이거든요. 십오 층 코늘림을 하면은 이제 구십 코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홀수 패턴이 나와야지 나중에 위층 요거, 어, 위층 패턴이 올라갈 때 자연스럽게 무늬가 나와요. 그래서 홀수로 맞추기 위해서 여기를 한번 늘리고 여기까지 늘려서, 어, 구십일 코로 만들던지, 여기를 안 늘리고 쭉 진행해서 팔십구 코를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마지막 자리 안 늘리고 그냥 쭉 진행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늘리는 자리 있지만 안 늘리고 그냥 쭉 진행해서 여기 처음에 마킹했던 자리까지 어, 돌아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팔십구 코가 나오면은 네네, 이제, 어, 밑판은 준비가 된 거고요. 음, 혹시나 여러분들도 뜨다가 실수를 해서 코늘림이나 그런 걸 빼먹어서 이제 코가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일단은 홀수라면은 큰 지장은 없으니까 쭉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코늘림은 끝났고요. 이제 코늘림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세 바퀴 돌리시면 돼요. 어, 자, 이렇게 이제 팔십구나 구십일 코로 맞춘 다음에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세 바퀴, 이 위로 삼 층을 더 뜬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쭉, 어, 세 바퀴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늘림 없이 세 바퀴를 올렸고요. 지금 이제 십팔 층까지 떴거든요. 그럼 여기 마킹했던 자리에서 쭈루룩 위로 올라가면 여기 한 칸 뒤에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실을 잘라서 음, 끊어주고 돗바늘 마무리를 한번 하고 다음 층으로 넘어가려고요. 쭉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돗바늘로 꿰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 코 건너서 이 자리에다가 한 코 건너서 이 앞에 있는 이 코에다가 이렇게 해서 쭉 훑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실이 나와 있는 코로 다시 그대로 그대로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방금 한 코 건너뛰었던 방금 한 코 건너뛰었던 요 코로 넣고 뒤로 이제 뒤로 넘겨주고 요렇게 이제 짧은뜨기 한 거 사이로 돗바늘을 넣어서 일단은 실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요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실을 잘라주고, 음, 자, 그러면 짜잔! 일단은 밑바닥, 어, 밑바닥이 완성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방금 마무리한 이 자리부터 자, 이렇게 해서 쭉 끌어올려 볼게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음, 배색을 해서 여기 위층 겹 짧은뜨기, 어, 겹 짧은뜨기 부분으로 어, 넘어가 줄 거예요.